자기야, 이거.
이게 뭐야?
앞으로 할 때는 꼭 끼고 해.
아, 나 끼고 하기 싫다니까.
왜 끼고 하기가 싫은데?
끼고 하면 답답하다니까.
그래도 끼고 해.
저 부부는 콘돔을 안 끼고 하나 봐.
남자가 조절을 잘하나 봐.
아, 근데 진짜 끼고 하기 싫어, 난.
그래도 매일 하는 거니까 꼭 끼고 해.
매일 하나 봐.
남자가 체력이 좋나 봐.
아, 근데 이거 사이즈를 잘못 산 거 같은데?
잘못 썼다고?
자기 거보다 큰 거 같아.
아이, 뭔 소리야. 크기는 딱 맞는 것 같은데.
맞기는 뭐가 맞아. 자기는 이거 끼면 헐렁헐렁해서 벗겨지잖아.
그거는 내가 세게 하는 편이니까 그렇지.
남자가 힘이 센가 봐.
나 지금 부러운가 봐.
내가 봤을 땐 자기는 중학생 정도야.
자기야, 아무리 작아도 중학생은 아니다.
자기랑 사이즈가 비슷한가 봐.
무슨 소리야?
아니야, 요즘 중학생들 발육이 좋아서 엄청 커.
그럼 자기는 초등학생 정도 되겠다.
내가 혹시 몰라서 스몰 사이즈도 샀어.
아, 진짜. 아, 이거 너무 작잖아.
지금 한번 껴봐.
미쳤나 봐.
공공장소에서 뭐 하는 거야 이게?
아우, 아우, 안 들어가. 아우.
미친 거 아니야?
어우, 씨, 간신히 껴졌네. 근데 막상 또 끼니까 또 맞는 것 같기도 하다.
그치?
또 이게 초밀착이 돼가지고, 아, 안 낀 것 같기도 하고, 이거.
혹시 저거 우리가 쓰는 콘돔 아니야?
아까 산 거 이거.
그래, 이것도 완전 초밀착이라서 착용 안 한 것 같다며.
저 사람들도 맥심 리얼 촉촉 00 있나 봐.
짠 내적 친밀감 형성된다, 그치?
이것도 발라봐.
이건 뭐야?
건조해지면 아프잖아. 이거 바르면 엄청 촉촉해.
우리가 쓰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우리가 쓰는 건 윤활제가 넉넉해서 따로 안 발라도 되잖아.
그러게, 이건 촉촉함 오래 가잖아.
자기야, 그러면 사이즈 안 맞는 거 이거 환불하자.
함부로 하지 말고 아버님 갖다 드리지 뭐.
우리 아빠?
응, 아버님도 가끔씩 끼고 하신대.
누가 그래?
어머님.
시어머니랑 잠자리 공유하나 봐.
다음 주에 시댁 가서 내가 직접 아버님한테 끼워드려야겠다.
야, 우리 아빠 무지하게 좋아하겠구만.
그냥 지금 말 나온 김에 시댁 갈까?
어, 그럴래?
그래, 지금 가서 끼워드리지 뭐.
그래, 그러자.
가자. 자기 이거 챙겨.
자기야, 우리도 가자.
응? 어디가?
나 아버님한테 이거 선물해드려야겠어.
어?
마켓에 따라와.
미쳤나 봐.
자기야, 쪼커 크림도 좋다는데 그것도 사가자.